안녕하세요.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 한국전력이요. 지금 37,500원까지 정규장에서 이 고점을 돌파했다가 지금 37,250원에 정규장 종가 마감을 했는데요. 지금 우선 볼린저 밴드 상단 먼저 보시면 어때요? 자, 갈색이에요. 자, 볼린저 밴드 이 상단. 지금 오늘 캔들이 지금 상단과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이 위치에 있으면서 오늘 어땠나요? 단기 과열, 이 해소성 매물이 출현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 이동평균선 전체적인 흐름을 보시면, 자, 21선도 지금 이 캔들에 가려져서 잘 안 보이실 텐데 지금 상승세를 유지하면서 중기 추세 여전히 견조하고요. 지금 61선과 121선까지도 완만한 이 상승 기조를 보여주면서 지금 장기적인 이 지지력과 그리고 상승 추세까지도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자, 물론 지금 한국전력, 자, 5일선과 11선 이 단기 이평선들 지금 완만한 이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지금 단기적인 어떤 조정 압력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만, 자, 그렇지만 지금 한국전력 절대 흔들리실 구간이 아니라요. 오히려 더 올라타셔야 된다라는 말씀 먼저 빠르게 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한국전력 왜 흔들리지 않아도 되는지, 자, 우리가 앞으로 어떠한 이 대응 전략을 구상해야 될지, 리스크는 무엇인지 정말 중요한 내용들 오늘 모두 말씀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시청하셔서 자, 우리 주주분들 수익 극대화에 반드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한 분이라도 더 제 영상을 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자, 구독 함께 누르셔서 앞으로 저와 같이 이 수익 퀀텀 점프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증권사, 자, 매수 동향 좀 공유를 드리면, 자, 지금 어때요? 한 달간 이 매수 동향인데 지금 이 UBS증권과 그리고 JP모간, 자, 지금 UBS 얼마나 매수했어요? 지금 450만 주 가까운 물량을 매수를 했습니다. 자, 통상 이 UBS증권이 뭔가요? 이 글로벌적인 어떤 매크로 펀드와 연계된 이 대규모 포지션을 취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리고 이 UBS증권 이 단발성 매매보다는요, 지금 이 트렌드에 맞는 중단기적인 매수 성향이 있다라는 건데요. 자, 그리고 지금 2위 보시면 어때요? 지금 이 JP모간이 자, 150만 주 가까운 이 물량을 매수했습니다. 자, 이 JP모간은 주주분들 어떤가요? 평소에 이 자사 알고리즘이나 기관들의 위탁 매매로 대량 매수를 진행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매크로 지표와 그리고 이 한국전력의 어떤 전력 요금, 이 정책 방향성이 반영된 상태에서 지금 이 매수 액션을 취했다라는 건데요. 자, 지금 한 달밖에 되지 않은 지금 이 기간 동안 지금 두 주체가 얼마나 매수를 했나요? 자, 600만 주 가까운 물량을 매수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 최근에 이 한국전력 거래량 보시면 어때요? 좀 차트를 좀 보시면, 자, 근 이 한 달간 이 거래량, 자, 많은 수치가 아니었습니다. 많은 수치가 아니었어요. 적은 수치다라는 건데, 자, 그러면 지금 이 두 주체들이 자, 한 달이라는 기간 동안 600만 주 가까운 물량을 매수를 했다라는 건 지금 이 외국계가 이 한국전력 매수 흐름을 주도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라는 건데요. 자, 결과론적으로 이 외국계, 자, 이 대형 증권사들이 지금 집중 매수를 기록했다라는 건요. 지금 정책 모멘텀이 주가에 강력하게 선반영되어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지금 가장 중요한 거 뭔가요? 지금 이 UBS증권 그리고 이 JP모간은요, 단기적인 어떤 이 시세를 조정하기보다는 추세 매수 성향이 굉장히 강한 주체입니다. 자, 그래서 이 말인 즉슨 지금 1개월에서 최대 3개월까지 이 포지션을 유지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건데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외국계 대형 증권사들, 자, 이렇게 한국전력을 대규모 매수해 놓은 만큼, 자, 결국 지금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다 이라는 결론이 도출이 되는데요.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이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우리가 꼭 알고 있어야 될, 간과하고 있어서는 안 될 리스크라고 한다면, 자, 뭐가 있을까요? 자, 몇 가지 있는데요. 제가 하나씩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 한국전력이 어떤 전기요금을 인상하려는 속도라든지 그리고 이 폭이 기대치보다 높을 경우에는요, 방금 이 외국계 증권사들 매수가 아닌 매도로 전환할 가능성을 꼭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국제 유가 그리고 지금 이 LNG 가격이 급등하게 되면요, 수익 현실화가 늦어질 수 있다는 점도 꼭 인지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이 한국전력이 무엇보다 이 단기로 보시는 분들 그리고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이 명확하게 나눠져 있을 텐데요. 지금 먼저 이 한국전력 좀 단기로 보시는 분들, 자, 우리가 오늘 이 넥스트레이드에서 37,250원 아니죠? 37,500원을 돌파하게 되면 단기적인 이 매물을 소화한 후에 38,500원, 자, 최대 얼마까지 자, 기술적 상승할 여지가 있어요. 39,000원, 38,000원 500원부터 39,000원까지 기술적 상승할 여지가 충분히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한국전력 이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 자, 어때요? 지금 우리가 21선, 자, 21선 노란색이죠. 지금 이 21선을 지지한다는 전제하에 이 분할 매수한 후에 차분하게 홀딩해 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이 한국전력 단기적인 어떤 변동성이 나타나더라도요. 지금 이 UBS증권 그리고 JP모간처럼 지금 이 외국계 대형 증권사들 순매수 지속이 된다면요. 자, 우리 얼마예요? 4만 원대 다시 한번 재돌파 가능성 충분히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지금 한국전력 가장 중요한 것, 자, 앞으로 뭔가요? 자, 리스크 파악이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앞으로 이 대응 전략, 그리고 이 남아있는 이 재료와 그리고 일정 파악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한국전력 정말 중요한 구간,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자, 리스크 요인, 대응 전략, 재료, 일정 다시 한번 우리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뭔가요? 자, 기회와 그리고 적재적소의 타이밍 잡으실 수 있도록 저 김 대표 항상 뭐 하고 있다고요? 주주분들과 구독자분들과 자, 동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정보 공유방 아직 입장하시지 않은 분들, 자, 어떻게 입장하시나요? 자, 상단에 제 번호 올려놨습니다. 자, 010 2485번에 5434번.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010-2485번에 5434번. 자, 저에게 한전이라고 문자 두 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저에게 문자 두 자 전송해 놓으시면 지금 한국전력 정말 중요한 구간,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자, 리스크 요인, 대응 전략, 재료, 일정 다시 한번 우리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 드리겠습니다. 자, 정보 공유방 입장시켜 드리겠다라는 건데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한국전력 자, 타점 타이밍도 공유를 드릴 겁니다. 자, 타점 타이밍 어떻게 공유를 드리나요? 자, 매수 얼마, 매도 얼마, 가격 안내를 드릴 거예요. 자, 가격 안내를 드릴 건데 지금 이 타점 타이밍 가격 안내, 자, 왜 중요하며 제가 왜 공유를 드린다고 하나요? 자, 결국 주주분들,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거 이 타점 타이밍을 잡는 것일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자, 내가 어느 저점에 매수해서 어느 고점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가장 어려워하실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한국전력 정말 중요한 구간, 자, 타점 타이밍 공유 드리면서 자, 리스크 요인, 대응 전략, 재료, 일정 모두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자, 상단에 제 번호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010-2485번에 5434번. 자, 저에게 한전이라고 문자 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남겨놓으시면 지금 한국전력 앞으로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 일정, 자, 타점 타이밍까지 모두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항상 이 기회와 적재적소의 타이밍 잡으실 수 있도록 저 김 대표 뭐하고 있다고요? 항상 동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얼른 조속히 입장하셔서 우리 정보 공유방 통해 자, 손실 최소화하시고 부디 수익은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핸드폰으로 문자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는 방법 안내 드리면서 오늘 영상 종료할 건데요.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라는 글자가 보이실 겁니다. 자, 이 더보기 글자를 누르시면 파란색의 링크가 한 가지 나와요. 링크가 한 가지 나오는데 이 파란색 링크 클릭하시면 자, 뭔가요? 자, 상단에 제 번호죠. 010-2485번에 5434번 제 번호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져 있고요. 자, 문의 내용만 한전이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이 영상 하단의 링크 어떻게 확인하시냐면요. 자, 보세요. 자, 앞전에 제가 촬영했던 영상이죠. 자, 촬영했던 영상 지금 하단에 보시면, 자, 안녕하세요. 주식9단 김 대표입니다. 매일매일 추천 종목, 종목 분석 자료 문자 신청하기. 자, 우측에 더보기 글자 보이시죠? 이 더보기 글자 누르시면, 자, 말씀드렸던 이 파란색 링크가 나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제 번호죠. 자, 010-2485번에 5434번 제 번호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져 있고요. 문의 내용만 한전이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평소에 이 핸드폰으로 영상 시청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목이 좀 쉬네요. 평소에 이 핸드폰으로 영상 시청을 많이 하실 텐데 불편하게 이 핸드폰 번호 외우시지 말고 편하게 링크 통해서 남기시라고 이 링크 만들어 놨으니까요. 자, 링크 활용하시길 바라고요. 자, 그런데 지금 핸드폰이 아니라 뭐 컴퓨터라든지 TV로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자, 영상 하단 더보기 글자 클릭하셔서 이 링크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지금 링크 말고도 그냥 나는 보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자, 제 번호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010-2485번에 5434번. 자, 저에게 한전이라고 문자 두 자 남겨놓으시면 지금 한국전력 정말 중요한 구간, 자, 타점 타이밍 공유 드리면서 앞으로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 일정 모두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내용도 유익하셨을 거라 보고요. 앞으로도 이 시장 유심히 관찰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